안녕하세요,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고수 찰리입니다. 오늘은 로보티즈 주가 움직임을 좀 살펴볼 텐데요. 최근 들어 주가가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로보티즈 신고가 돌파, 외국인과 기관의 대규모 매집, 그리고 로봇과 에이아이 테마의 강세까지, 이 모든 게 결합이 되니까 로보티즈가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단순한 테마 열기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주주분들께서는 로보티즈는 지금 매수를 해도 괜찮을지, 어디까지 잡고 있어야 하는지 라는 궁금증이 크실 겁니다. 현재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젠 조정을 받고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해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매수 못합니다. 왜 이렇게까지 상승한 상황에서 추가적인 급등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하루빨리라도 왜 타점을 잡으셔야 하는지, 로보티즈의 상승 동력과 투자 전략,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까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중요한 영상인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로봇과 에이아이 테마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상장한 로킷 헬스케어나 나우 로보틱스 같은 신규 성장주들도 비슷한 흐름을 타고 있어요. 이 종목들은 차익 실현 물량을 흡수하면서도 계속 신고가를 경신했어요. 이렇게 로봇과 에이아이 테마가 강한 이유가 바로 정책 수혜 기대감 때문입니다. 이재명이 에이아이와 로봇 산업을 육성하겠다라고 발언을 하면서 기대감이 유입된 거죠. 정부는 로봇 산업의 미래 성장 동력을 보고 대규모 지원을 밀어준 거죠. 게다가 유월 삼일 날 조기 대선 시장에 관심이 크죠. 근데 로봇 테마가 조기 대선보다 더 강한 시장 수급이 뒷받침되고 있는 건 그만큼 시장의 신뢰가 크다는 뜻이죠. 유월 삼일 날 조기 대선이 끝난 이후부터는 로봇 테마들이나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시장을 더 주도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정책 관련 수혜주로서 엮일 수도 있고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요. 또 하나의 큰 힘은 외인과 기관들의 매집이죠. 외국계 증권사들이 로보티즈 물량을 적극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 외국계 증권사들이 적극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매집을 한 물량들의 가격이 신고가 구간에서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데, 여기서 하락세가 보였던 건 기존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을 한 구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으로 물량을 내어놓는 동안 외인 기관들이 이 물량들을 꾸준히 받아내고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외인 기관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인다는 건 이건 단기적인 차익 실현이 아니라 로보티즈의 추후 상승이 미래가 밝다는 신호이고 장기적인 상승을 노리는 매집입니다. 로보티즈가 미래가 밝고 장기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단순히 테마빨만 있는 게 아니에요. 기업 자체의 펀더멘털도 탄탄해지고 있거든요. 로보티즈는 일 분기 실적 매출 백이억, 영업이익 팔억, 당기순이익 십이억을 기록하면서 오 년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적자 기업에서 오 년 만에 흑자로 돌아선 건 주가에 엄청난 동력을 주겠죠. 이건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탄탄한 기반을 가진 기업인 뜻인 거예요. 그리고 칠월에 세미 휴머노이드라는 로봇 제품을 출시할 예정인데 이 출시 예정은 시장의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는 부분이죠. 신제품인 세미 휴머노이드가 성공적으로 론칭되면 주가는 엄청난 상승 동력이 될 테니까요. 그리고 로보티즈를 흑자 전환에 성공을 시켜준 핵심적인 기술 아이템 다이나믹셀이 엘지전자와 협력 후에 자율주행 로봇을 론칭한 것처럼 삼성전자와 네이버 같은 국내 대기업들과 에이아이 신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이런 협력은 로보티즈의 매출 성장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이고 주가 상승에 큰 동력이 되는 거죠. 그렇다고 좋은 점만 보면 낙관적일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야 할 점도 짚어봐야겠죠. 로보티즈는 최근 급등세로 인해 투자 경고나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어요. 지정이 된다면 주가에는 하락 압력을 받겠죠. 하지만 주가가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한다면 이 부분은 회피할 수도 있으니 너무 겁먹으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주가가 조금만 상승을 하게 된다면 이 아래에서 발생된 매물대처럼 물량들을 잡고 있던 사람들이 차익 실현한 구간이 동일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추후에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도 있지만 외인 기관들 매집으로 인해 이 사만 오천 원 라인을 뚫어주었고 외인 기관이 이러한 단기 차익 실현 물량 부분을 흡수하고 있는 만큼 큰 하락보다는 반등 가능성이 엄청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이 좋은 구간 타점을 놓치게 되시면 다시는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 시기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주주분들께서는 현재 상황에 대한 전략적인 대응 방법과 일 차 목표가를 정보방에서는 이 모든 정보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그 주주분들께서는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하셨는지 어느 시점에 매도를 해야 하는지 라는 고민들을 위에 번호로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기가 매우 쉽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 댓글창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 있으실 겁니다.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 누르시게 되시면 주식고수 찰리 구독자 무료 혜택 창이 하나 나오는데 여기 주주분 연락처와 성함 그리고 주주분께서 희망하시는 무료 혜택을 선택을 하시고 유튜브에서 시청해주셨던 종목명을 기재해 주시면 좀 더 편하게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이 모든 게 일 분 내로 작성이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오셔서 계좌회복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